뭘 해먹는 건가? 아, 여기 또 방파제가 있어갖고 낚시하기도 좋나 보네.
자기야, 그거는 왜?
이거 뭐 낚시로 잡으신 거예요?
아니요.
어. 아긴데?
엄청 고기 많이 들었어요.
<laughs> 깜짝 놀랐네, 낚시 잡은 줄 알고. 여기서는 주로 뭘 잡으시나요?
저도 잘 모르겠어요.
예?
저도 잘 모르겠어요.
아, 예. 아, 여기에 그 뭐지? 차가 그 요트 올리고 내리고 하는 곳인가 보네. 여기가. 밤에 와가지고 바람 부는 거. 구룡포. 실비. 아우, 바람이 엄청나게 부는데? 주로 여기서 뭐 잡혀요? 뭐 잡혀요, 여기서?
잡어 나와요.
잡어요? 도다리도 나오고요.
네.
낚시로 잡으신 거예요?
아니.
아.
나 차가 갑자기 없어져갖고.
야, 물 색깔 좀 봐라. 씨. 이야, 기가 막히네. 이야, 투명하다, 투명해. 와, 물이 이렇게 깨끗해. 역시 동해다, 동해.